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님, 지금 뭐 하고 있는 상황이죠?
마무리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마무리 철거 장면.
이거 뛰고, 어, 이거 뛰니까 층고가 진짜 개방 가고 훨씬 있어 보이죠? 저희가 좀 시끄러울 수 있어서 옆에 다 방음 하기 위해서 공사를 하고 있어요. 저 스티로폼 같은 거를
이게 뭐죠?
저게 저 사이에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하는 역할을, 네, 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
방음재가 되는 거죠? 방음재. 네.
이렇게 이제 원무브가 탄생합니다.
오늘은 몇 월 며칠이죠?
오늘 몇 월 며칠인지 모르겠네요.
팔월 넷째 주 월요일입니다.
만 대표님, 오늘 공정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오늘은 목공 작업을 하고요. 방음 구조틀을 만들 거고,
방음을 왜 해야 되는 건가요?
방음을 안 하게 되면은 옆 라인까지 피해를 끼칠 수가 있고, 운동 기간이기 때문에 또 옆, 네, 옆에서도 요청을 하셨고 해서 예,
아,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. 아, 네. 여기는 먹물로 이렇게 줄을 만들어서 벽을 어떻게 세울지 지금 나누고 있는 장면인 거죠.
맞습니다.
네. 마지막에 고민한 게 끝에 공간을 스텝룸으로 쓰려고 했는데 회원님들을 위해서 공간을 더 할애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여기를 라커룸으로 크게 그냥 빼기로 했습니다. 안에 아까 그 스펀지 같은 것들로 방음을 해놓고 벽을 한번 더 덮습니다. 와, 이게 두꺼운 거구나. 공정이 시작이 됐습니다.
네, 네.
호진님, 오늘 첫 번째 공정이 시작이 됐는데 뭐 기분이 어떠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 네. 차근차근 하나씩 대해가니까 뭔가 설레네요, 벌써.
네.
벌써 오프닝 이제 다가오고 있다 약간 실감 나서 설레는 것 같아요.
오프닝이 다가오는 건 좀 오버 같은데.
아, 그러니까 뭔가 이게 눈에 딱 그려지잖아요, 지금.
네. 뭐가 그려지시죠? 아무것도 안 그려지는데 지금.
나 여기 회원님들 있고 이렇게 내가 코칭하고 있고 이렇게 즐거운 모습 어때요?
네. 네.
느껴지죠?
아, 오늘 또 이렇게 공사 현장에 나와서 장비도 체크를 하고 이러고 있는데 오늘의 또 소감.
네. 이쪽을 바라보고 이제 운동을 하게 될 텐데 어떻게 만들어질지 많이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저희 앞으로 이 현장에 바뀌는 모습 계속 업로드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현장이 변해가는 모습들 계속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영상 촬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렇게 딱 입장을 하면 이제 바로 데스크가 딱 보입니다. 저희 운동할 수 있는 장소 쭉 이제 생기겠죠? 어, 엄청.
그리고 여기는 원무브 대형 로고가 생길 겁니다. 밖에 보면 빵!
음.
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여기는 만들어질 거예요.
어, 멋있네요.
오늘 이제 마무리 작업할 게 요거랑 요거만 이제 버리고 차 잘 매립 지어놓으면 되네요.
와, 이거 직접 다 치우시는 거예요, 지금?
돈이 없어가지고
그래도 이거 인테리어가 꽤 많이 됐네요.
거의 한 절반 정도 된 것 같아요.
아,
뭐 아직 갈 날이 멀긴 했지만 갈 일이, 아, 갈 날이? <laughs> 갈 날이 먼 것 같아요. 개인 샤워룸입니다. 일 인실로 개인으로 들어가는 데고, 여기는 저희 원무브 랩실입니다. 원무브 비타, 원무브 쉐입, 원무브 밸런스 맞나요?
베이스.
네, 베이스. 아, 죄송합니다. 신체 측정하고 이런 것들 저희가 상담해드리고 이런 것들 시간을 좀 갖는 곳이고, 여기 Info desk를 엄청 크게 뽑았어요. 주차 등록도 하고 뭐 이런 것들 하시라고 데스크를 좀 크게 뽑았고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미얀마에서 오셨다고. 저희 같은 일을 하다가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.
아, 저 건설, 예,
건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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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에서 칠 년 계셨다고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카스.
아카소. 미얀마에서 온 아카소님, 다치지 마시고 열심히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 이렇게 저희 트럭이고 약간 현타 와요. <laughs> 아, 너 코치님 운동하시는 건가요 지금?
아, 이거요? 옛날에 그 해병대 보면은 목봉 체조라고 있거든요.
네.
목봉 체조. 아니, 왜, 왜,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프로 가야 될 거야.
아, 안 할래. 아, 오늘 이제 목공이 다 끝나가지고 폐기물이 많이 나왔잖아요. 이제 그거 다 치워가지고 보니까 와, 기가 막히네, 그지?
네.
이제 남은 공정들이 지금 전기하고 있고 이제 조명 들어와요. 그리고 이제 주말부터 페인트 칠합니다. 이렇게 퍼티로 벽을 전부 다 지금 칠해놨어요. 이제 페인트 작업하기 전 밑작업인데 조명 설치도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 이렇게 분류를 다 해놨고요. 일, 이, 삼 팀 해서 이제 운동하는 구역을 조명으로도 분리를 해놨어요. 그리고 우리 info desk도 이렇게, 그리고 우리 원무브 랩, 우리 고생해주시는 이모님과 우리 삼촌. 근데 지금 이제 오후에 밥 먹고 작업 거의 끝나가고 저는 집에 갔다가 짐 싸갖고 공항 가야 되지. 그래서 오늘까지 작업을 마치고 이제 필리핀으로 또 떠납니다. 다 했어. 예.